자, 지성아 육십 번부터 빠르게 풀게. 음. 자, 안 되는 거 있으면 다시 좀 모아줘. 음. 자, k는 일부터 십까지 kxk 마이너스 일 dx가 되니까, 자, 시그마 k에다 일부터 십까지 넣어보면 음. 음, 시그마를 풀어 써보면 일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렇게 해서 십 엑스 구제곱까지를 적분하라는 뜻이니까 음, x, x제곱, x 세제곱 이렇게 해서 x 십 제곱 플러스 c. 근데 문제에서 에프 영이 일이라 그랬으니까 어, c가 일. 그래서 에프 이는 일부터 맨 앞에다부터 먼저 쓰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이의 세제곱 더하기 이렇게 해서 이의 십 제곱. 자, 얘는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원래 등비수열의 합 공식이 뭐냐면 공비 마이너스 일분의 음, 첫항, 자, 공비의 자, 항의 개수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 공비는 이고 첫항은 일이고 항의 개수는 총 열한 개. 음. 그래서 이천사십, 아 뭐야, 그냥 이대로 답이구나. 음. 그래서 이 번 정답. 그 다음에 칠십사 번. 칠십사 번에 뭐 그 f prime x가 x 마이너스 일에 이천십오, x 마이너스 일 이천십육, x 아니 x 마이너스 이구나. x 마이너스 사 이천십칠인데 어, 언제 극대인지 극소인지 알고 싶으려면 뭐 증감표를 그려봐야지. 음. 자, 증감표 한번 그려볼까? 자, 이일 때 영이고 f prime이. 음. 그러면 어 일일 때, 이일 때, 사일 때 영이고, 자, 일보다 작은 거 넣어본다고 쳐보자. 음. 그러면 음수 일보다 작은 거 넣어도 어쨌든 얘는 지수가 짝수니까 양수. 그러니까 얘는 어쨌든 음수가 될 수 없는 애야. 얘는 항상 양수야. 그래서 음. 얘는 일보다 작은 거 넣으면 음수. 그래서 음수 곱하기 음수라 양수. 자, 일과 이 사이. 그러면 맨 앞에 거 양수, 두 번째 거 맨날 양수니까 고정, 세 번째 거 음수니까 음수. 자, 이와 사 사이에 있는 거 어, 똑같아서 이렇게 사보다 큰 거 넣으면 전부 다 양수라서 양수. 그래서 증가, 감소, 감소, 증가니까 음, 언제가 극대야? 어, 이때가 극대고 어, 이때가 극소지. 그래서 극대일 때가 일, 극소일 때가 사. 그래서 A가 일, B가 사라서 음, 로그 이의 에이비는 로그 이의 사라서 어, 이가 정답. 음. 자, 넘겨볼게. 자, 칠십칠. 음. 음, 우선은 영부터 x까지, 잠깐만.
뭐 하라는 거지? 문제 좀 써보자, 빨리빨리. 음. 자, 에프티 디티가 x 세제곱이라고? 음, 자, 뭐 우선 적분 구간에 변수가 있는 문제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음, 우리 미분하는 게 편하지 않아? 우선은? 음, 그래서 자, 양변 미분하면, 자, 우선 첫 예, 미분하면 자, 앞에 건 에프엑스, 자, 뒤에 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얘가 미분이 좀 어색할 수 있는데 얘가 원래는 적분하면 에프영 빼기 에프 마이너스 엑스잖아. 근데 얘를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 상수니까 날라가고 뒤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가 아니야. 왜냐면 그 우리 합성함수 미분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약간 교과 과정을 벗어나긴 하는데 우리 속에 걸 미분한 걸 다시 곱해줘야 되거든. 그래서 앞에 이렇게 플러스가 되는 거지, 이렇게. 음. 그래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 에프 마이너스 x가 x 세제곱. 음. 근데 뭐 알지? 잠깐만. 어, 좀 난해하긴 하다. 잠깐만. 연속함수라고 나왔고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한다고 나왔고 에프사를 구하고 싶다고? 그럼 여기다 사를 넣어볼까 한번? x에다 사를 한번 넣어보면 에프사 마이너스 삼 에프 마이너스 사는 육십사. 자, 이번에 마이너스 사를 한번 넣어볼까? 음. 마이너스 사 넣어보면 마이너스 육십사. 그래서 우리는 에프사를 구하는 게 목표니까 자, 밑에다 삼을 곱해볼게. 음. 자, 그리고 나서 둘이 더해볼게. 왜? 얘네들 없애려고. 그럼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팔 에프사가 음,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백이십팔. 음, 그래서 에프사는 팔 일은 팔, 팔 육에 사십팔. 그래서 에프사는 십육. 좀 특이하긴 하다, 그치? 음. 그래서 우리 적분 구간에 변수가 있으면 어쨌든 미분해야 되는 문제야, 그치? 음. 그 다음에 팔십 번. 자, 팔십 번은 뭐지? 자, 에프엑스가 x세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사에이엑스 마이너스 b. 음, 마이너스 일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육이라고? 어, 그 말은 저 f prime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육이란 거 알려줬고, 그 다음에 영부터 이까지 어, 최대값이 에프엑스의 최대값이 십일이라고 알려줬고, 음. 자, 세제곱근 이에이비의 값을 구하라고. 음. 우선 하나씩 넣어보자, 우선. 어. 자, 우선 이제 미분해서 음, 어딘가 막힌 데가 있을 텐데. 자, 거기다 마이너스 일을 넣어볼까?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면 삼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사 에이. 음. 그래서 육 에이가 마이너스 구니까 음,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나왔고, 음. 그 다음에 자, a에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넣으면 다시 f prime x가 삼 엑스 제곱 음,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육. 그래서 삼으로 묶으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말을 해주면 좋을까? 그 영부터 이까지 해서 최대값을 구하라고? 근데 우리 그래프가 지금 prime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생겼으니까 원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마이너스 이에서 극대, 일에서 극소로 생겼을 텐데 문제에서 영부터 이까지만 잘라보라 그랬으니까 영부터 이까지만 잘라봐야지. 그럼 그때 최대가 언제냐면은 당연히 일일 때가 최소고 영이랑 이를 넣었을 때 더 큰 게 최대가 되겠지. 그래서 에프엑스에다가 영도 넣어보고 이도 넣어봐야지. 비교해봐야지. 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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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맨 위에 식에다 에프엑스에다 영, 영 넣으면 마이너스 b. 자, 이 넣어보면 팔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팔 에이 마이너스 b. 그래서 얘는 음, 팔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b인데 아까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었으니까 여기다 넣어보면 음, 이 마이너스 b. 자, 그래서 누가 최대지? 최대가? 어, 이를 더한 게 더 크지? 그래서 얘가 십일인 걸 알았지. 음, 그래서 b가 그렇지, 마이너스 구인 걸 알았지. 그래서 음, 그래서 b가 마이너스 구. 자, 그래서 얘네들을 여기다 집어넣어 준 게 답이니까 음, 그래서 마이너스 삼이 나온다. 그치? 음. 어? 틀렸나? 아, 플러스 삼이구나. 플러스 삼. 미안, 미안, 미안. 음. 괜찮아? 어, 그래서 팔십 번도 해결해봤고, 그 다음에 저 구십일 번. 음. 구십일 번에 보면 이건 시험 범위는 아니야, 이번에 참고로. 근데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삼 차 함수가 우리 이렇게 생기면 일 대일 대응 안 되잖아. y값 하나 x값 여러 개니까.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뭐가 떠올라야 돼? 음. 증가만 해야지. 증가. 증가함수가 돼야지. 증가함수거나 감소함수가 되는데 지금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증가함수가 돼야 되니까 f prime x를 계산한 게 항상 영 이상이 돼야지. 그러니까 범위가 없고 이게 붕 뜨거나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f prime이 판별식이 영 이하가 떠올라서 그걸 풀면 되지. 음.
어, 그거 풀면 이렇게. 그래서 A가 영, 일, 이, 삼. 음. 모두 더하면 육. 그래서 정답 사 번. 음. 자, 알 것 같아서 빠르게. 음. 자, 그 다음에 백 번. 백 번 뭔데? 아, 요거 기억 안 나나 보구나. 에프엑스가 x세제곱. 자, 이부터 삼까지 에프엑스를 정적분한 거랑 팔부터 이십칠까지 역함수를 정적분한 거. 지엑스가 역함수래. 원래는 원칙은 역함수의 정적분 나오면 무조건 y는 x 대칭성으로 그려보라 그랬어. 기억이 안 나면 그려야지. 자, x가 이 범위를 한번 볼게. x가 이일 때부터 삼일 때까지만 그리니까 이일 때는 팔이고 삼일 때는 이십칠이지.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생겼다고. 이 팔, 삼 이십칠. 자, 이렇게. 음. 근데 역함수는 어떻게 생겼어? 지금, 지금 주황색이 에프엑스 그래프라면 역함수는 y는 x 대칭. 그래서 이 팔이 아니라 얘는 거꾸로 음, 팔 이. 그 다음에 삼 이십칠이 아니라 거꾸로 음, 이십칠 삼. 그래서 역함수가 이런 식으로 생겼잖아. 그치? 그래서 이 대칭성을 이용하는 건데, 그래서 원래 함수를 이부터 삼까지 정적분한 건 요 빨간색. 그 다음에 역함수를 팔부터 이십칠까지 적분한 거는 요 파란색 넓이. 요 두 개 더하라며. 요 두 개 더하라며. 갖다 붙이는 거라니까. 슉. 그래서 이 부분으로 갖다 붙게 되겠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결론은 두 개 더하면 기역자 넓이라서 큰 넓이에서 작은 넓이 빼면 되잖아. 그래서 큰 넓이 요거 삼 곱하기 이십칠. 자, 작은 넓이 이 곱하기 팔. 그래서 삼 곱하기 이십칠 빼기 이 곱하기 팔. 그래서 팔십일 빼기 십육이라서 육십오가 정답. 우리 이거 기억 안 나? 내가 이때 우리 옛날에 수업도 했는데 이렇게 곱한 거에서 이렇게 곱한 거 빼는 문제라 그랬는데, 자, 어떤 형식이면 이랬지? 항상 공식을 한번 써볼까? 자, A부터 B까지 어떤 함수를 정적분한 거랑 그 역함수를 에프에이부터 에프비까지 역함수를 정적분한 거 나오면, 이거 나오면 어, 위에 것끼리 곱한 거에서 아래 것끼리 곱한 거 빼자. 요거 앞에 기출에도 한번 있었어. 벌써 까먹었구나. 이제 이거 앞에 기출에도 한번 나왔었어. 이제 요거 잘 정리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자, 백십칠 번. 백십칠 번 볼까?
음, 백십칠 번에 자, 에프엑스가 x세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가 있는데, 자, 이거 위에 점 t, 에프티에서의 접선의 y절편이 지티라고 한대. 지티가 영부터 사까지 해서 증가할 때 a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음, 요건 좀 어려운 것 같다, 그치? 그나마. 근데 우선 계산은 다 해야지, 우선 기본적으로. 그러면 우선 접선까지 구해볼까? 그러면 y는 f prime t x t ft 괜찮아? t, 에프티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f prime t니까 자, 이거고. 그러면 여기서 y절편을 구하려면, 그럼 여기서 y절편은 x에다 영 놨을 때 값이니까 그 값을 지티라고 한다며. 그럼 그 지티는 x에다 영 넣어보면 마이너스 t f prime t 플러스 에프티가 요 직선의 y절편이잖아. x에다 영 놨을 때. 음. 요 지티가 영부터 사까지 해서 증가하고 싶다고? 이제는 좀 계산을 한번 해봐야겠네. 자, 마이너스 t f prime t는 아까 우리 에프엑스를 미분해서 t는 거니까 삼 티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이티 플러스 a가 되고, 자, 에프티는 그냥 그대로 t는 거니까 자, 이렇게. 자, 다 전개할게. 음. 자, 동류항끼리 정리를 빨리 해야 될 것 같아. 자, 없앨 거 없애고, 자, 동류항들 정리하면서 음, 음, 됐다. 이 지티가 뭐 하고 싶대? 영부터 사까지 해서 증가하고 싶대. 그럼 얘를 또 미분해봐야지. 얘가 증가하고 싶으니까. 그럼 이 미분한 게 영 이상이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되고, 음. 그래서 t가 영일 때랑 삼분의 a 플러스 이일 때에서 그 값을 갖고 있어. 그치? 자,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나? 음. 근데 어쨌든 이 g prime t의 그래프가 있을 때 최고차항이 음수기 때문에 이제 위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 이렇게. 그 만나는 데가 지금 하나는 영이고 하나는 삼분의 a 플러스 이야.
쌤, 근데 왜 삼분의 a 플러스 이가 오른쪽에 있나요? 왜 그러냐면 문제에서 영부터 사까지 증가한다 그랬는데 이게 좌우가 바뀌면 음, 영보다 오른쪽에서는 계속 음수라서 안 되거든. 그래서 얘가 계속 이 G prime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야 되는데 여기서 영부터 사까지 해서 증가한다 그랬으니까 사가 딱 삼분의 a 플러스 이여도 되지만 사가 딱 약간 왼쪽에 있어야 이 부분에서 어쨌든 플러스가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이 사라는 녀석과 삼분의 a 플러스 이의 위치를 보면 이 삼분의 a 플러스 이가 사보다 오른쪽에 있거나 같은 위치에 있어야 돼서. 그지? 그래서 a의 최소값은 십! 그래서 일 번 정답. 우선 여기까지.